정확하고 날카로운 스포츠픽. 스포츠를 보며 미소를 짓게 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문 스포츠픽 스픽튜브입니다. 그럼 2024년 2월 29일 EPL FA컵 첫 번째 경기는 첼시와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양팀 최근 경기 성적과 분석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는 1부 리그 11위, 최근 경기에서 2승 1무 2패이고 리즈는 2부 리그 2위, 최근 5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첼시는 에너지 레벨과 리버풀을 상대하는 수비는 괜찮았다고 볼 여지가 있었다. 문제는 공격진들이 모두 골 결정력이나 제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 물론 리즈가 공세적으로 나서는 상황이라면 무드릭과 잭슨이 가진 기동력이라는 면모를 믿어보는 최후의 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리즈가 이런 리스크를 굳이 원정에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긴 어려울 듯하다. 리즈는 기본적으로는 압박으로 공격성을 보여주는 편이지만 리그 모든 패배를 당하고 있는 원정에서 그것도 전력이 위인데다가 역습에서는 그나마 강한 첼시를 상대로 맞불을 놓지는 않을 듯. 제임스와 서머빌 같은 선수들이 속공에서 골을 못 넣는 유형도 아니고 홈에서는 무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강해서 1차전을 비기고 2차전 재경기로 몰고 가는 것을 노릴 수도 있을 듯하다. 이러한 점들을 비추어 보아 언더 양상의 무승부를 기대해도 좋을 듯하다. 일단 리즈가 굳이 원정에서 첼시에게 높은 라인이라는 리스크를 지게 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첼시가 지난 경기에서 수비는 좋은 모습이었지만 결국 공격진들이 대거 공격적인 면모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크다. 무승부는 리즈가 바라고 있는 것이기도 할 것. 추천 배팅은 무승부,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는 노팅엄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양팀 최근 경기 성적과 분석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팅엄은 리그 16위, 최근 경기에서 1승 2무 2패이고 맨유는 리그 6위, 최근 4승 1패를 기록 중입니다. 노팅엄은 홈에서 이어지는 경기에서는 자신감이 있을 듯 최근 홈에서 웨스트햄을 격파하기도 했고 맨유를 상대로 2대1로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인 매치도 홈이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맨유에게는 고양이 앞에 쥐에 불과했지만 올 시즌에는 원정에서도 2대3으로 석패하는 등 경기력 면에서 맨유의 불안한 점을 상당히 잘 찌르고 있는 양상이 보이고 있다. 맨유는 역습 상황에서 압박이 상대를 저지하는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이 문제. 노팅엄과의 경기에서도 90분 내내 상대 측면을 제어하지 못한 것이 패배로 이어진 상황이었고 풀럼전 라스트 미닛 골도 역습 상황에서 당한 것이었다. 결국 맨유가 현재 노팅엄에게 우세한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는 것은 올 시즌 4부 리그 팀인 뉴포트를 상대로도 공세를 억제하지 못하는 압박 시퀀스에서 온다고 봐도 좋을 듯. 이러한 점들을 비추어 보아 오버를 픽하는 것이 제일 나을 수도 있을 것이다. 노팅엄이 슬슬 맨유를 상대로 경기력에서의 감을 잡고 있는 상황. 특히 맨유가 상대의 역습을 제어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잘 이용하고 있다. 맨유의 승리는 매우 리스크가 큰 것이 노팅엄이 전반적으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크다.
추천 배팅은 무승부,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세 번째 경기는 리버풀과 사우스햄튼의 경기입니다. 양팀 최근 경기 성적과 분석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1부 리그 1위, 최근 경기에서 4승 1패이고 사우스햄튼은 2부 리그 4위, 최근 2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리버풀은 라바오컵 우승을 차지하면서 클럽의 마지막 시즌에 트로피를 얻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게 되었다. 다만 연장 혈투가 이어지면서 대량의 유스 call-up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이는 상태. 노리치 전에서도 맥코널을 선발로 투입하는 등 유스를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써보는 모습이다. 일단 해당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쥐는데 문제는 없는 모습이었고 공격적으로는 확실히 성과가 있던 모습. 물론 콴사의 경우 당시 두 번의 실점 상황에 모두 관여하는 등 생각보다 수비가 안정적이지는 못했다. 사우스햄튼이 플랜 A는 점유 축구와 높은 라인인 것은 맞다. 다만 리버풀과의 맞불 상황에서는 사우스햄튼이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은 매한가지. 다만 리버풀이 몰아치는 상황에서 골을 넣는 것을 어려워하는 모습은 아니어서 결국 마네를 위해서라도 공격적으로 나가야 할 타이밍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상황에서는 양 윙백의 공격 참여로 득점력을 끌어올리는 면모를 보여주는 편이기는 하지만 문제는 이 상황에서 보여주는 뒷공간 약점이 될 것. 이러한 점들을 비추어 보아 리버풀의 승리와 3.5 오버 양상을 기대할 것. 일단 홈에서 주도권을 잡는 상황에서 골을 넣어주는 것을 어려워하는 모습은 전혀 아니었다. 그나마 유스들의 대거 call-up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사우스햄튼이 공세적으로 하는 타이밍에서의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것. 물론 리버풀이 화력으로 찍어누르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매치이기도 하다. 추천 배팅은 무승부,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이상으로 스픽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가 스포츠를 보며 미소 짓는 그날까지 분석은 계속된다. 영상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기프티콘 발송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